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이렇게 오늘 6월 6일입니다. 6월 6일인데 벌써 한 7시에서 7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저녁이 석양이 니어니어 저녁해가 니어니어 이렇게 있는데, 예, 산책 나오신 분들이 이렇게 다정하게 지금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꽃길이 아주 아주 엄청나게 지금 꽃길이 지금 형성되어 있거든요. 이야, 보십시오. 눈이 부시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 역광만 아니면 오늘 이제 어떻게 되려나. 태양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역광 쪽으로 가면서 한번 꽃향기 맡으면서 저녁 노을 불빛, 예, 맞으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5년도 6월 6일 현충일 호국 보훈의 달에, 예, 현충원 참배를 마치고 기가 막히죠. 역광이면 진짜 끝내주는 건데. 야, 아주 꽃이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야, 달도 이렇게 있고요. 예, 달도 있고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달이 있어요. 달이 잘 보시면 달이 있습니다. 예. 요게 달인 것 같아요. 요게 달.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길게 그림자와 함께 잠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실 분, 예, 저하고 같이 가실 분 계시면 서산으로 여행으로 오세요. 서산은 천국입니다. 지금 천국길이 펼쳐지고 있는 충남 서산. 자전거 타고 바닷까지 가시는 분도 계시고, 걸어서 집에까지 가시는 분도 계시고, 야, 꽃천국입니다. 꽃천국. 저 끝에 태양을 향해서. 감사합니다.